어쩌다마주친사연.
나다.
네, 말씀하세요.
돈 좀 해줘야겠다.
돈이요? 얼마나요?
300만 원.
지금까지 많이 해드렸잖아요. 월세 보증금 필요하다, 중고차 사야 한다. 이렇게 한 게 1,000만 원이 넘어요.
그깟 1,000만 원 가지고 정현이 애비가 사업 안 망했으면 1,000만 원? 껌값이야, 껌값. 그래서 해준다는 거야, 안 해준다는 거야?
죄송해요. 안 돼요. 그리고 지난번에 마지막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못 해주겠다 이거냐?
죄송해요.
왜 못 해주는데? 이유가 있을 것 아니야? 말해봐.
민우가 과외를 시작했어요. 곧 고1인데 내신 관리해야 해서 학원도 옮기고 이래저래 돈이 많이 들어가요.
너도 벌잖아.
저도 벌지만 민우 아빠보다는 많지 않아서 애들 학원비랑 관리비, 생활비 정도 충당하고 있어요.
그럼 모아놓은 돈도 없어?
없어요.
아니, 결혼 생활이 10년이 넘었는데 모아놓은 돈도 없어? 살림을 제대로 하는 거 맞아?
모아놓은 거 어머님이 다 가져가셨잖아요.
그래도 적금 든 거 있을 것 아니야? 그거라도 해약해.
네? 어머님, 그건 좀...
아휴, 그럼 되는 게 뭐야? 아무것도 없어?
여태 민우 아빠 몰래 해드렸는데 이제 그만 부탁하세요. 저도 가운데서 진짜 힘들어요.
내가 요 모양 요 꼴로 사니까 너도 나 무시하냐? 시어머니가 시어머니 같지 않다고 생각하냐고?
아니에요, 어머니.
맞잖아.
진짜 아니에요.
내가 또 깽판 칠까? 어디 한번 해봐.
어머니, 진정하세요.
너 그러는 거 아니다. 네 시아버지가 반대하는 거 내가 밀고 나가서 너 결혼했잖아. 나 아니었으면 결혼도 못했어. 민우? 민식이? 이 세상에 없는 존재라고 알아?
그때 저 허락해 주신 건 감사드려요. 평생 못 잊을 거예요.
그렇게 감사하면 보답해.
어머니도 일하시는데 돈 있으시잖아요.
넌 바보니 둔한 거니? 4년제 대학 나왔다는 애가 머리가 이렇게 안 돌아가? 순 거짓말 아니야? 야, 내가 돈이 있었으면 너한테 달라고 하겠니?
어머니, 근데 돈은 왜 필요하신데요?
그게 말이다. 내가 요새 만나고 있는 남친이 있거든.
남친이요?
넌 내가 혼자 늙어 죽었으면 좋겠냐?
아니요.
4주 후면 생일이거든. 그래서 시계 좀 선물하려고.
얼마짜리 시계길래 300이나 필요하세요?
태그 호이어 시계 사려고. 골프 에디션으로.
태그 호이어요?
젊은 애가 왜 이렇게 촌스러워? 손흥민 광고했던 브랜드 몰라?
전 잘 몰라요.
이게 너랑 나랑 수준 차이라는 거야. 알았어?
네, 어머니. 근데 이번엔 진짜 안 돼요.
안 되는 애가 돈 없다면서 놀러는 가나 봐. 여행 갔다, 뭐 샀다, SNS에 그렇게 자랑을 해?
아, 그건...
나한테 돈 없다고 핑계대지 말고 돈이나 준비해놔.
언제까지 준비하면 될까요?
다음 주까지 준비해놔.
알겠습니다.
아침에 보니까 컨디션 안 좋아 보이던데?
괜찮아.
정말 괜찮은 거 맞아?
괜찮아. 괜찮다고.
내가 보기엔 안 괜찮아 보여서 그래. 밤새 끙끙 앓고 잠꼬대도 하는데 걱정 안 돼?
신경 쓰지 마.
말해봐. 내가 당신 남편인데 왜 말을 못해? 혹시 처가댁에 문제 있어?
당신은 일만 생기면 왜 다 친정 문제라고 해? 우리 집에 문제가 있었으면 좋겠어?
왜 화를 내고 그래? 난 당신이 걱정돼서 물어본 거잖아.
나 바빠.
아, 도대체 뭐야? 말을 해야 알지. 장인어른, 접니다.
아이고, 우리 사이가 웬일인가? 나한테 톡을 다 주고.
죄송해요. 자주 찾아뵙고 연락드려야 하는데.
무소식이 희소식이야. 앞일 없으면 됐어.
요새 아프신 데도 없고 식사도 잘 하시죠?
뭐 나야 1년 365일 항상 건강하고 잘 먹지. 우리같이 노인네들은 잘 먹고 건강해야 자식들한테 민폐 안 끼치잖아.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laughs> 말이 그렇다는 거지.
저기 장인어른,
왜? 뭐 할 말 있어?
그게 아니라
뜸들이지 말고 속 시원히 말해봐.
혹시 집사람이 장인어른한테 아무 말 없었어요?
무슨 말? 둘이 싸웠어? 그런 거야?
아니요. <laughs> 싸우긴요. 걱정이 있어 보이긴 한데 도통 말을 안 해서요. 매번 이러니 답답하기도 하고.
아이고, 회사 일이 힘들어서 그런가?
그런 것 같진 않아요.
글쎄, 특별히 나한테 따로 말한 건 없는데 내 딸이지만 나도 걔를 잘 몰라. 지 엄마 일찍 하늘나라 보내고 엄마 몫까지 동생들 챙기고 그랬잖아. 난 돈 버느라 바쁘고 지 혼자 잘해서 별 신경 안 썼더니.
네.
내가 물어볼까?
아니에요. 제가 물어볼게요. 괜히 걱정 끼쳐서 죄송합니다.
어쩌나 도움이 못 돼서.
괜찮습니다. 아, 임플란트 하신 건 괜찮으세요? 그거 하는데 꽤 힘들다는데.
임플란트? 난 한 적 없는데. 난 건치라 스케일링 외에는 거의 치과를 안 가. 내가 또 건치미남아니야. <laughs>
진짜 임플란트 안 하셨어요?
예끼! 그런 거 기억 못할 만큼 아직 안 갔어. 정신 아주 팔팔해.
아, 죄송해요. 제가 깜빡했네요. 아, 아버지가 한 걸 장인어른이 했다고 착각했어요.
젊은 사람이 그러면 되나?
<laughs> 그러게요. 아, 처제는 결혼 준비 잘 돼가죠?
그럼 이제 고놈만 보내면 내 할 일도 끝이야.
처제 예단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서인이가 돈 보냈다는데.
나한테?
네, 아닌가요?
우리 예단 안 주고 안 받기로 했잖아. 서인이가 말 안 했어? 예단도 안 하는데 돈을 왜 나한테 보내겠어?
맞다. 깜빡했어요.
이 사람이 오늘따라 왜 이렇게 어리버리해? 정신 차려.
<laughs> 아, 제가 피곤한가 봐요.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지?
네, 그럼요. 장인어른, 제가 일하다 짬내서 연락드리는 거라 가서 일 좀 하겠습니다.
그려, 이래야지. 시골에 애들 데리고 한번 내려와.
네, 조만간 다 같이 내려갈게요.
우리 얘기 좀 하자.
짧게 해. 일하는 중이야.
나도 일해.
아니 왜 시비야? 별일 아니면 집에 가서 얘기해.
아니, 지금 해야겠어.
하, 뭔데?
당신은 회사 일보다 거짓말하는 시간이 더 많은 것 같은데? 그래서 더 바쁜 거 아니야?
무슨 말이야? 거짓말이라니.
왜 모른 척해?
알아듣게 말해.
왜 나한테 안 하던 거짓말까지 해? 혹시 무슨 사고 쳤어?
혹시 뭐?
아니면 사기당했니? 그것도 아니면 남자라도 생긴 거야?
허, 도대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가 바람이라도 폈다는 거야?
아니면 뭔데? 장인어른 처제 핑계까지 대면서 돈을 쓴 이유가 뭐냐고!
여보.
내가 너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니? 어쩜 몇십 년을 같이 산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당신 어디까지 알고 있어?
다 알고 있어. 전부 다. 어떻게 그런 엄청난 거짓말을 할 수가 있어? 그 많은 돈을 어디다 썼는데?
여보, 그게 아니고.
그래, 변명이라도 해야겠지. 근데 난 당신이 하는 변명 안 듣고 싶어. 해봤자 또 거짓말일 테니까.
여보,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당신이 나한테 이래? 남도 아닌 서인이 네가 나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 나 네 얼굴 볼 자신이 없다. 우리 그만하자.
여보, 민우 아빠, 내 말 좀 들어봐.
왜? 나한테 할 말 있어?
내가 다 얘기할게.
그것도 거짓말이지?
아니야, 지금까지 그 돈 다 어머님 드렸어.
어머님이라니 혹시 우리 어머니?
당신한테 어머니가 또 계시나?
그럼 친정 핑계 대면서 쓴 돈이 지금까지 다 어머니한테 갔다는 거야? 그동안 전부 다?
어.
왜 말 안 했어? 그동안 왜 말 안 했냐고! 대답해봐!
어머님이 비밀로 해달라고 해서 어쩔 수 없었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나한테는 말했어야지.
당신 겨우 어머님이랑 조금 나아졌는데 나 때문에 사이가 다시 나빠지면 어떡해.
용서한 건 아니야. 불쌍해서 조금 받아준 것뿐이야. 다시 나빠져도 난 상관없어. 그냥 없는 셈 치면 되니까. 당신도 진짜 미련하다. 그동안 말도 없이 혼자서
미안해, 미안해 여보. 어떻게든 내 선에서 해결해 보려고 그랬어. 그리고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말씀드렸어. 더는 안 된다고.
어떻게 마련할 생각이었는데.
어머님이 적금이라도 해약하라고 하셔서 그렇게 할 생각이었지.
뭐라고? 아, 그게 부모가 할 소리야? 아, 이제 진짜 진절머리 난다.
여보.
그동안 미안해. 어머니 때문에. 의심하고 심할 말 한 것도 미안하고.
나도 미안해. 말 안 해서. 근데 난 그런 어머니라도 고마운 거 있어. 아버님이 반대하시는 결혼 어머님 덕분에 했잖아.
당신도 참 바보다. 그게 고마워서 어머니 부탁 들어주고 있었던 거야?
아니, 뭐.
이제 내가 마무리할게.
어떻게 하려고?
나한테 맡겨.
갯돈 들고 날랐으면 잘 지내셔야지. 하다 하다 이제 며느리한테 돈을 갈취하시나요?
갈취? 내가 양아치냐? 갈취를 하게. 말 조심해.
어머니 때문에 아버지랑 저, 동생들까지 얼마나 힘들게 산 줄 아세요?
어쩌라고? 네 아버지 사업 망하고 나도 고생했다고. 이 고복녀 인생 다 망가졌다고.
아버지가 그 돈 갚느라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사기꾼 남편, 사기꾼 자식 새끼라고 손가락질 받으면서 살아온 우리는요. 전 어머니가 그냥 투정 부리고 떼쓰는 어린애로밖에 안 보여요. 나 사줘, 사줘, 떼쓰는 어린애요.
뭐라고? 이 새끼가 지 엄마한테 못하는 말이 없어. 네 아버지가 이렇게 키웠어? 이 인간은 애도 못 키워? 도대체 할 줄 아는 게 뭐야?
적어도 어머니보단 나아요. 자기밖에 모르는 어머니보단요. 앞으론 돈 절대 안 해드려요. 아, 깜빡 잊고 말씀 안 드린 거 있는데 어머니 젊은 애인 문어발이던데요?
뭔 소리야? 문어발이라니.
돈이 좋긴 좋은가 봐요. 당신이 왜 돈을 좋아하는지 알겠더라고요. 심부름센터에 돈 좀 투자했더니 팬티 한 장까지 싹 다 정보로 모아오던데요.
알아듣게 말해. 우리 자기가 문어발이라고?
사모님들 돈 뜯어먹는 사기꾼이던데 몰랐어요? 사기꾼의 수많은 사모님들 중 한 명이셨다고요.
말도 안 돼.
그동안 뜯어낸 돈들로 명품 사면서 재력 자랑하고 사업한다고 뻥카 날리고 그분 스타인데 모르셨나봐요. 빨간별 스타.
전과자?
사기 전과가 아주 반짝반짝. 그리고 제가 신고도 했어요. 잘했죠? 지명수배인데 성형해서 그동안 도망다니고 있었나봐요. 조만간 참고인 자격으로 조사받으러 갈 수도 있겠네요.
뭐야?
아니, 공범이 되려나? <laughs>
야! 너 진짜...
앞으로 우리 볼일 없었으면 합니다. 그동안 해드린 돈은 그냥 적선한 셈 칠게요.
적선? 내가 그지야? 적선이라니! 야! 그게 엄마한테 할 소리야!
아무쪼록 조사 잘 받으시고 잘 사세요. 그럼 이만!
야! 이놈의 새끼야! 야! 나 공범 아니야! 나도 그놈한테 당한 거야! 피해자라고! 에이씨, 나쁜 놈! 문어발이라니! 하여튼 잘생긴 놈들은 얼굴값 한다니까. 그나저나 경찰서 가야 하나? 에이, 고복녀 인생 또 망했어.